네, 오늘 전주중앙교회 청소년부 여름성경학교 두 번째 날입니다. 우리 학생들과 함께 신나는 미술체험, 염색 체험을 하죠. 오늘 수업하고자 하는 것은 홀치기염입니다. 어, 면수건에 우리 고무줄로 천을 묶어서 지금 어, 홀치기 염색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남학생들 또 우리 여학생들 함께 아주 즐겁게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묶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작품이 나오게 되죠. 나만의 개성 있는 손수건 만들기, 염색 체험. 네. 어, 다양하게 묶어보세요. 힘을 꽉 주고 어, 묶는 힘에 따라서 이 작품의 선명도가 어, 좋아지게 됩니다. 고무줄을 가지고 고아. 네. 네, 아주 어, 귀엽고 아주 어, 단순한 형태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선만 쭉 나오고요. 어, 어우, 그래, 그, 어, 그렇게 막 계속 묶어주세요. 이 선 간격도, 고무줄 간격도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하면은 그 띄엄띄엄 띄엄 한 뒤가 선이 날날날 이렇게 나와요. 아주 음악적이죠? 네, 홀치기염 이게 어, 염료에다가 이렇게 담가서 지금 주물럭 주물럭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와, 아주 단무지 같아요. 노랗게 아주 맛있게 생겼네요. 인삼 튀김 같기도 하고요. 아주 멋진 어, 홀치기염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염료를 약 어, 오십 도에서 육십 도 되는 온도에 염료를 넣고요. 소금을 넣어서 지금 어, 일 차, 일 차, 어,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네, 예, 노란색을 염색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안에, 어, 진한 청색과 붉은색, 붉은색에다가 이렇게 이 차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지요? 네, 궁금합니다. 네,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하나만. 네.
모자라도 아무데나 해도 돼. 예. 와, 오늘 염색 체험을 했는데요. 우리 학생들과 함께 손수건 만들기. 여기는 전주중앙교회 에버그린 센터입니다. 우리 학생들과 함께 손수건 홀치기 염색을 했는데요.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색깔의 어, 빛이 이렇게 어, 온 누리에 누려지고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색들이죠. 와, 손수건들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와. 네, 여기 보세요. 네, 오늘 에버그린 센터 우리 어, 청소년부 <laughs> 여름 성경학교 염색 체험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우!